삼성전자가 구글에 공급하기 위한 고대역폭 메모리 HBM 테스트를 진행하며 최근 긍정적인 판단을 내렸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는 두 기업 간의 협력 관계가 더욱 공고해질 수 있는 가능성을 시사하며 기술 혁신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전망이다. 에이치비엠은 데이터 전송 속도가 뛰어나고 에너지 효율성이 높은 메모리 기술로 인공지능, 머신러닝 및 고성능 컴퓨팅에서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다. 삼성전자의 최신 HBM 기술은 이러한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최적화된 설계를 통해 성능과 용량을 대폭 향상시키고 있다. 구글은 클라우드 컴퓨팅 및 에이아이 서비스의 선두주자로서 고속의 데이터 처리가 필수적이다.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은 이러한 구글의 필요를 충족시켜줄 수 있는 이상적인 솔루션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두 기업 간의 긴밀한 협력은 흥미로운 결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된다. 테스트 과정에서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의 안정성과 성능을 검증하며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고 있다고 밝혔다. 이는 구글과의 향후 협력에 더욱 힘을 보탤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이는 메모리 기술이 진화함에 따라 고객의 다양한 요구에 기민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는 사례로 해석될 수 있다. 이와 같은 성과는 삼성전자가 메모리 시장에서의 리더십을 강화하고 있으며 인공지능 및 데이터 중심의 혁신을 이끄는 기술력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향후 구글과의 협력을 통해 더욱 혁신적인 솔루션을 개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욱 커졌다. 결론적으로 삼성전자의 HBM 기술이 구글에 공급될 경우 양사 모두에게 큰 이익이 될 전망이다. 이를 통해 두 기업은 연합하여 새로운 기술적 도약을 이룰 수 있으며 사용자에게는 더욱 향상된 서비스와 성능을 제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될 것이다. 이러한 협력 관계는 메모리 기술의 발전을 한층 가속화할 것으로 기대된다.